자, 오늘 세이코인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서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450원대에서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계속해서 눌린 모습이 반복되면서 추세가 한 풀 꺾여가지고 연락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진짜 하락이 아니고 상승 추세 속의 눌림목이기 때문에 세력들은 더 큰 그림을 준비하고 있다. 이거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다가오는 2차 폭등의 구간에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실 수 있다. 현재가 455원으로 전일 대비 마이너스 4%, 거래량도 여전히 활발하게 나오고 있고요. 현재 가격은 21선과 61선 위에서 여전히 버티고 있고 기술적으로는 아직 충분한 상승 구조에 머물러 있다. 400원대 초반대에서 지지 구간을 단단하게 다지고 480원을 돌파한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500원대로의 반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세이 같은 경우에는 지난 200원대에서 세력들이 확실하게 매집을 끝내고 이후 두 차례 폭등으로 500원대까지 치고 올랐다가 지금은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눌림목을 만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의 물량을 던지는 거기 때문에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나가는 게 아니다. 세력들은 여전히 물량을 유지하면서 다음 랠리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구간이고요. 또 특히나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 글로벌 거래소에서도 꾸준히 거래가 유지가 되고 있는 코인입니다. 단순한 단타용 alt로 보시면 안 되고 현재 구간 같은 경우에는 단기 투자자들이 슬슬 익절하고 나가는 구간인데 세력들은 그 물량을 다시 한번 흡수를 하고 있습니다. 목표 구간은 단기적으로는 480원, 중기적으로는 550원 이상 열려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확인해야 될 거는 이 세력들의 목표가 그리고 2차 폭등 타이밍이겠죠. 이 부분만 명확하게 알 수 있다고 하면은 다가오는 구간에서 슬기롭게 저점 매집을 진행을 하고 고점에서 한 번에 세력들과 같이 exit를 진행을 할 수 있다. 제가 이렇게 가격에 대해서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는데 내부에서 자문을 진행했던 경험이 있는 만큼 이 세력들의 최고점 매도가 그리고 2차 폭등 타이밍까지 모든 부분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도록 구간별로 전부 다 체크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정보 받고 수익 확실하게 이번에 가져가 보고 싶으신 분들은 4474-3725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세력이라고 보내주시면 세력들의 핵심 정보 모두 사용하는 방법까지 하나하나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최근 트럼프 정부에서 AI와 가상화폐, 이 차르라는 직책을 신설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십니까? 갑자기 웬 AI 얘기냐 하시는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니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AI 차르에는 과거 페이팔의 공동 창업자였던 이 데이비드 삭스가 임명이 되었는데 아직 본격적인 정책이 시작되기 직전인데도 이 검토를 시작하겠다, 확인을 해보겠다 이런 발언 한마디만 해도 이 AI 관련 테마주가 전부 다 100% 이상씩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발언이 주요적으로 나왔던 건 바로 25년도 4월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시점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먼저 버추얼 프로토콜 AI 디지털 휴먼의 메타버스 컨텐츠라는 AI 테마에 힘입어서 300% 가까운 폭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에이셔, 웹3 기반의 AI 유틸리티 기대로 마찬가지로 40원에서 70원대까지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테마주의 급등들이 많이 나왔는데 여전히 AI 테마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AI 테마가 엄청나게 급부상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제부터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 트럼프가 이 지니어스 법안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지니어스 법안이란 AI를 대상으로 한 혁신적인 국가 전략법이다. 쉽게 말해서 이 특정 기술들을 국가 전략 사업으로 지정을 한 이후에 지원금을 엄청나게 퍼다주는 굉장히 강력한 국가 주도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주인공이 바로 이 AI 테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정부가 AI 테마에 수십, 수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계속해서 진행을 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이 관련 기업들 그리고 관련 테마들 속하는 코인들 엄청나게 폭등을 할 겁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규모의 폭등이 일어날 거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법안 통과와 비슷한 시점에 미국의 펜실베니아에서 마찬가지로 이 트럼프가 AI에 128조를 투자한다 라는 AI action plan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투자 금액 중에 단 1조만 들어와도 웬만한 코인들 전부 시가총액 이상이 되는데 128조가 들어온다? 말도 안 되는 유동성의 확대가 일어날 겁니다. 최소 100%에 많게는 400% 이상까지도 폭등이 나온다. 그리고 그런 시점에서 이 데이비드 삭스가 추가로 언급한 대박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이 데이비드가 최근에 AI 테마 검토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고 행정부의 우선 검토 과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SEC에 강한 비판을 하는 것처럼 굉장히 친가상화폐적인 인물인 사람이고, 또 제가 최근에 이 데이비드 삭스가 미국에서 진행한 이 비트코인 컨퍼런스를 다녀왔습니다. 이 수천 달러 내고 VIP 티켓을 사니까 프리미엄 네트워킹 시간이 따로 있었는데 거기서만 지금 추가로 본인이 프로젝트에 편성할 주요 코인에 대해서 하나 언급이 나온 상태입니다. 당연히 비공식 자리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디서도 나오지 않는 굉장히 기밀 정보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고, 실제로 찾아보니까 저점 구간 매집량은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코인인데 그에 비해서 그래프 조용하죠. 무슨 뜻이냐? 이 세력들만 먼저 선반영해서 물량들을 담아놓고 있다. 아직 풀지 않고 터트릴 날 준비를 하고 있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고요. 거기다가 추가로 이 데이비드 프로젝트 26년에 진행이 되는데 그 프로젝트에 편성될 핵심 코인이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강하게 급등할 수 있는 핵심 코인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테마 주제도 이 금융과 블록체인 테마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주제를 갖고 있는 이 코인, 이 핵심 코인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중단에 4474-3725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종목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바로 실시간 안내와 함께 대응까지 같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질의 대응을 위해서 100분에게만 진행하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핵심 정보들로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